전 세계 학생들이 먹는 급식은 그 나라의 음식 문화를 자연스럽게 반영하게 되는데요. 밥심으로 살아가는 한국은 특히나 그 퀄리티와 영양면에서 독보적인 급식을 자랑합니다. 그 덕에 해외 커뮤니티에도 꾸준히 한국의 급식 인증 사진이 화제를 얻고 있죠. 최근 외국인 교사로 보이는 해외 네티즌이 레딧의 사진 게시판에 인증샷을 올리며 우리 한국 학교의 점심급식입니다. 심지어 모든 학생들에게 무료예요. 라는 글을 올리자 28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또 한 차례 불이 붙었습니다. 해당 급식은 갈비찜, 배추김치, 김과 양념장, 소세지 야채볶음, 백미와 아욱국, 요구르트였는데요. 하도 잘 나오는 요즘 급식에 비하면 다소 일반적인 수준의 식단인데도 이거 진짜 일반적인 한국 급식이에요? 아니면 이 학교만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라는 의심 댓글이 달릴 정도로 댓글창은 상당히 뜨겁습니다. 특히 김과 요구르트 등 특정 품목을 바로 알아보고 자기는 없어서 못 먹는데 부럽다는 댓글들도 상당한데요. 저는 항상 저 김이 없어서 못 먹어요. 그냥 김 채로 먹는 건가요? 아니면 무언가를 싸서 먹는 건가요? 저는 밥을 고추냉이와 김치 소스와 섞은 다음 김으로 말아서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원시적인 마약 김밥이군요. 그거 진짜 대박이죠. 김 먹는 법이요. 일단 입에 넣으세요. 코스트코에 팔아요. 참으로 옳은 조언입니다. 우리 애도 그 김이라는 거에 중독돼 있어요. 우리 애는 학교 끝나고 오면 손에 김을 한가득 들고 한 통을 과자처럼 다 먹어치웁니다. 그러고 나면 아쿠아리움 다녀온 듯한 냄새를 맡을 수 있죠. 저는 저 요구르트 드링크 진짜 사랑해요. 한국마트에서 장볼 때 항상 한 팩씩 사오곤 하죠. 큰 병에 든 것도 맛있어요. 하지만 저걸 사고 하루만 지나면 다 먹어버리고 말아요. 저는 요구르트 얼려 먹어요. 와우, 요구르트를 얼린다고요? 완전 혁신인데요. 또 한국에서의 추억을 떠올리거나 비슷한 한국 식단을 먹어봤다는 경험담들이 여럿 나오기도 했습니다. 마치 냄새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듯해요. 한국에 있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 가지 음식들에 도전하는 게 즐거웠죠. 취향에 안 맞는 음식조차도 먹어보는 게 즐거웠어요. 저는 대한민국 공군기지에 있었는데 저 점심과 비슷한 걸 먹었었어요. 오 세상에, 이번 여름에 다시 돌아갈 날이 너무 기다려져요. 제가 여름학교로 유학 갔을 때 한국의 대학교 식당에서 먹은 거랑도 비슷해요. 저는 갈비에 완전 반했는데 제가 사는 데에서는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특히 재미있는 건 한 미군이 한국군 식당에 반해서 맨날 먹으러 갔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출입금지를 당했다는 사건이었습니다. 오, 우리 미군들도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한국군 기지의 식당으로 점심을 먹으러 가곤 했어요. 그거랑 비슷하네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한국 식당이 미군들을 안 받아주더군요. 왜냐면 우리가 미친 듯이 처먹어댔기 때문이죠. 식당 좀 가본 경험자들은 이 정도 고퀄리티를 자기 동네에서 사 먹으려면 비쌀 것 같다는 견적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건 나의 한인타운 가면 20달러는 될거려 하하. 이 정도 한식을 20달러요? 어디서 그렇게 저렴하게 드신 겁니까? 외국 나가면 김치찌개 한 그릇에 기본 15,000원이라고 생각하니 김치에 미친 저로서는 새삼 한국 살아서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휴. 한편에서는 급식보다 맛도 영양소도 떨어지는 음식을 먹는 슬픈 어른이들의 한탄도 들려왔습니다. 이건 제가 보통 먹는 저녁보다도 좋네요. 진짜 훌륭해 보여요. 저도 이미 거지같이 커버린 어른인데요. 저는 돈도 많이 못 받는 풀타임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애들이 이렇게 좋은 점심 급식 먹는 걸 보니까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방금 제 차에 앉아서 먹다 남은 피자를 먹었어요. 웃프다. 저는 포춘 유망기업 50위에 드는 좋은 회사에서 일하는데요. 우리 회사 사내 식당보다 한국 급식이 훨 좋네요. 그 외에도 음식에 진심인 사람들은 아무리 봐도 한국처럼 음식에 진심인 민족은 없다며 한국이 맛이라는 걸 완성시켰다는 급진적인 찬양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음소시지와 김치, 이건 제 솔직한 생각인데요. 한국은 맛이라는 것을 완성해냈다고 생각해요. 한국인들은 같은 재료로도 최고의 맛을 내고 가장 즐겁게 먹을 수 있는 식사를 만들어냅니다. 한국의 발끝이라도 따라오는 건 케이준 요리밖에 없어요. 음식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제 의견입니다. 모든 점에서 동의합니다. 한국 음식의 유일한 아쉬움이 있다면 빵이 좀 부족한 것뿐이에요. 아니요, 빵도 괜찮습니다. 한국인들은 요즘 프랑스식 베이커리에도 완전 진심입니다. 뚜레쥬르와 파리바게트 둘 다 한국에서 온 거예요. 저 라스베가스 차이나타운에 갔다가 파리바게트에 가봤거든요. 한국 빵도 완전 대박이었어요. 저는 한국식 바베큐 집에 있는 멋진 한국 아주머니의 추천으로 간 것이었는데요. 저희가 한국 빵집인 줄 알았던 곳에 가봤다고 말했더니 아주머니가 말을 멈추더니 저를 보면서 아니야, 거긴 중국 빵집이야. 거기 진짜 맛없어. 파리 바게트 한번 가봐. 라고 해서 가게 되었죠. 그 외에도 재미있는 상식, 왕이 먹는 음식 가지수만큼 다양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한국의 문화이다. 그래서 한국 음식은 늘 여러 가지 사이드 디시, 즉 반찬이 함께 나오는 것이다. 왕의 잔치만큼 훌륭하도록 말이다. 진짜 좋아 보이네요. 미국도 그런 문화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이건 진짜 현명한 방식이네요. 애들이 밥 먹으러 학교 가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저는 왼쪽 위에 있는 고기 반찬이 맛있어 보이네요. 저는 김치를 좋아해서 그 옆에 있는 것도 좋아 보여요. 아니 솔직히 그냥 식판에 있는 거 다 좋아 보입니다. 근데 저 수프는 확신이 안 들지만요. 등 별별 반응이 나오는 가운데 또 한편에서는 소세지 반찬 이야기로 시작해 부대찌개 이야기로 끝나며 스팸 재평가까지 이루어지는 끝없는 토론과 댓글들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제가 알기로 소세지와 스팸이 들어가는 한국 음식이 있지 않았나요? 부대찌개요. 저는 참전용사가 오랜만에 부대찌개 먹고 옛날 생각하면서 우는 모습도 본 적 있어요. 미국에서 이 맛을 찾으려고 거의 미칠 뻔했어요. 근데 양념 맛을 똑같이 내지를 못하더군요. 심지어 한국 경제가 하늘을 찌를 듯이 성장한 다음에도 한국 사람들은 여전히 스팸을 좋아해요. 근데 이게 또 구우면 정말 훌륭하고 옛날 레딧 감성으로 말하자면 밥이랑 먹으면 10점 만점에 11점입니다. 아직도 한국 사람들은 휴일이나 명절용 스팸 선물 세트가 있다는 거 믿어지시나요? 제 남동생은 한국에 주둔했다가 부대찌개에 중독되어 버렸죠. 그리고 미국에 돌아와서는 우리 가족 모두를 김치 중독자로 만들었어요. 진짜 한 입 먹으면 바로 중독됩니다.
지금 한국 음식이 전 세계에 퍼지고 있는 속도는 완전 미쳤어요. 한국식 바베큐집이 온 군데에 다 생기고 있다니까요. 해외 네티즌들이 이러쿵 저러쿵 할 이야기가 많아졌다는 것부터 확실히 한국 음식의 인기가 몇 년 사이 몰라보게 높아진 것 같죠. 밥 먹었냐로 시작해 밥 잘 먹고 다녀라로 끝나는 우리, 먹는 것에 진심인 민족이기에 이 맛있는 걸 나만 먹을 순 없지 라고 생각하게 되는 한국인이기에 함께 먹을 생각에 어쩐지 제가 다 뿌듯해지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든든하고 맛있는 식사와 함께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